어, 연기를 깔아 나오는군요. 정말 어이없는 생일 케이크입니다. 아, 착한 사람만 보이는 케이크구나. 어머, 삼단 케이크, 와. 아, 네. 자, 아, 고맙습니다. 네. 이제 가운데로 약간 두리번이 와주시고, 첫 번째 이제 빨리 라이브를 일단 부르겠습니다. 아, 라이브를 일단 부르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음악은 정말 회갑잔치 하는 그런 음악이라서 듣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라이브로 하나, 둘, 셋, 시작! 그래서 미소 보이면서 화를 내주시고요. 자, 그냥 부르지 말고 소원을 빌고, 소원을 빌고, 어, 그렇습니까? 아, 남북 통일이라는 소원을. 소원 빌고, 소원을 빌고. 네, 우리. 네, 어, 네. 음악 좀 해주시고, 네. 어, 시작은 회갑잔치고, 생일 축하곡은 호프집이네요. 잠시만요. 부산 칠성파 건달들이 협찬해주신 저희가 자신의 칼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의원님분들 들어가, 같이 함께 한번 자르시겠어요? 기회를 좀 드릴게요. 네. 네. 손 닿지 말고, 이렇게 기로서만. <laughs> 아니, 같이 한번 커팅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편하시죠? 우리 우정아 씨 원하는 스타일대로. 아, 일단 초를, 아, 이렇게, 바로, 아, 가는, 아, 자르는 각도도 있나요? 아, 이렇게 코사인 탄젠트 각도로. 어, 그래. 이 단 케이크 다 잘랐어요. 네! 케이크 커팅입니다. 큰 박수 함성으로. 자, 도와주시고. 아, 여태까지 많이 멋있었는데 케이크 자르는 모습 좀 무너지는 모습. 너무 큰가요, 케이크? 안 잘라요. 꽂았습니다. 케이크에다가 자른 게 아니라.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거는 어떻게, 이 케이크는 나눠 먹나요? 어떻게 할까요? 아, 케이크 좋아하세요?
네, 케이크 좋아해요.
드세요. 이거 다 드시라는데요?
지금요?
아니, 좀 이따가 두고두고. 아, 지금 농담하고 있는데 그렇게 세게 말하면 제가, 어, 지금 먹으라 그러겠어요, 제가. 운영자분들 멋지게 치워주세요. 네. 아니, 아, 테이블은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은 케이크만. 먹지 마세요. 다 드시기로 했으니까. 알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그쵸?